네, 안녕하세요. 닥터 준입니다. 이번 영상은 이번에 나온 오성 캐릭터들을 쓰리 콤보로 사용할 때 소드 스킬 삼 번을 사 연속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사실이 있어서 한번 공유를 해보고자 앞으로 길드 퀘스트로 열릴 십 년의 사신 절대급에 대한 퀘스트를 한번 클리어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왜냐하면은 초월급 이런 걸로 했다가 순, 순삭당해버리면은 보여드리기 전에 끝날 가능성이 있어서 일부러 이렇게 진행한다는 사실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어떤 식으로 사용하냐면요, 방법은 처음에 아스나나 키리토로 시작을 해요. 음, 그 다음에 이제 리파를 중간에 껴서 소드 스킬 삼 번을 두 번 써주면 됩니다. 이제 몇몇 분들은 아실 텐데 리파의 소드 스킬 삼 번은요, 이제 소드 스킬 삼 번을 시전한 다음에 이제 잠깐 쉬는 시간, 한마디로 delay 되는 시간이 굉장히 짧아요. 어, 그래서 그 다음 소드 스킬 삼 번을 거의 곧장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러고 나면 그 소드 스킬 삼 번이 또 다른 오성 캐릭터나 사성 캐릭터를 불러와서 소드 스킬 삼 번을 쓰게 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캐릭터들이 아, 굉장하다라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한번 사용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한 가지 좀 단점은 체력 자동 회복되는 그게 좀 전반적으로 부족했던 것 같은데, 음, 그걸 다 무지개 물방울로 해가지고 해야 되니까 너무 힘들어. 굉장히 마음에 안 들죠. 네, 이렇게 가서 키리토도 가고요. 처음에는 이렇게만 써줍니다. 보통은 이렇게 쓰죠. 이게 보통의 이 연속 공격입니다. 이런 식으로 진행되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아스나로 써주고 리파로 넘어간 다음에 리파 공격 한 번 더 해주면 또 공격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또 키리토로 넘어가면 키리토 공격을 하죠. 보라색 보이죠? 보라색은 키리토 공격이에요. 요렇게 소드 스킬 삼 번을 네 번 연속 사용한 기술입니다. 방금 다시 설명을 드리면 아스나가 한번 공격을 했다가 리파가 두 번 공격을 했어요. 그 다음 키리토 넘어가서 마무리를 지은 영상이 되겠습니다. 네, 요렇게 하면은 혼자서도 사십오 초 미만이 되더라고. 어, 굉장히 역시 오성인, 오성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웃긴 건 뭐냐면요, 제가 랭킹전에 이 기술을 아무리 사용을 해봐도 제가 기존에 세웠던 삼십구 초를 못 깨. <laughs> 이 캐릭터들로. 바본가 봐. <laughs> 그거 어떻게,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. 지금 굉장히 난감하더라고. 돈이 딸리나 아니면 뭔가 생각을 더 해야 되나. 음, 아무리 생각해도 아직까지 방법 못 찾겠더라고요.
그러한 점이 있습니다. 네, 그럼 여기까지 하고 이번에 새롭게 나온 오성 캐릭터들에 대한 소개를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이제 길드전에서도 오성 캐릭터가 이렇게 있으면 사용하기 유용할 것 같고요. 지금 약간 의문인 점은 이거예요. 만약 A라는 플레이어가 키리토로 만약 parry를 해서 소드겟 한 번 썼어요. 그러면 같은 길드 안에 있는 B라는 사람 플레이어도 이제 다른 사성이나 오성 캐릭터를 그때 바로 delay 없이 스위치하는 기술을 넣을 수 있을까? 라는 거였는데, 지금 이 서버 인터넷이 돌아가는 느낌으로 봤을 때는 아마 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듭니다만, 만약에 된다 그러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. 음, 그런 점이 있긴 하군요. 네, 그럼 여기까지 하고 영상 마쳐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길드전과 나머지 퀘스트 깨는데 많은 행운이 함께하길 바랍니다. 여기까지 닥터 준이었습니다.